구월 십사일 열두 시 여기는 경기도 파주 심학산에 있는 약천사에 와 있습니다. 와, 아픈 사람이 와서 부처님한테 기도하면 병을 낫게 준다는 약천사 부처님, 와, 어마무시합니다. 나무 관세음보살. 하루 오 분 긍정훈련, 행복에너지 백만 부 팔리는 책 만들어달라고 약천사 부처님한테 기원드리면서 감사한 하루, 행복한 하루, 기분 좋은 힐링 나들이 잘 하겠습니다. 약천사 부처님, 인자한 부처님, 나무 관세음보살. 하루 오 분 긍정훈련, 행복에너지 백만 부 팔리는 책 팡팡팡.